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사시는 게 제일 낫죠.
아.
그래야만 내 통장에 돈이 조금 조금씩 쌓이면 보람도 느끼잖아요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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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그 전까진 그런 게 없으셨으니까 이제.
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혜신당의 혜수입니다.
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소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요.
네네.
우리 소띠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또 말씀 또 여쭤보겠습니다.
소띠분들은 참 우직하다? 열심히 일만 하는데 들어오는 돈은 하나도 없고 직장 가서 열심히 일해도 인정도 못 받고 오히려 남한테 안 좋은 소리만 듣는, 그러다 보니까 참 가슴 아프고 부모가 있어도 내가 좀 도와달라고 해도 모른 척하고 형제가 있어도 모른 척하고 오로지 달라고만 하는 사람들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어려서부터도 음, 인정 못 받고 오히려 외면당하고 가까운 내 부모, 내 형제한테 상처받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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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내가 돈을 모아도 나한테 달라고만 하지 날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다.
음.
경제적으로도 참 가슴 아프다.
음.
왜 난 도와주는 사람이 없지?
음.
왜 내가 도와줘야만 하지? 어렸을 때부터도 그냥 가장 나한테 원하는 것만 말을 하지 내가 뭘 원하는지 물어봐주는 사람이 없었다.
음.
그래서 참 외롭게 자랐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음. 아, 그럼 우리 소띠분들은 약간 좀 희생을 하면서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다 이건가요?
네, 특히 소띠분들이 희생하신 분들이 참 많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내 주머니에 돈이 있는 꼴을 뭐 지인이나 부모 형제나 뭐 주변에서 가만 놔두질 않는 거죠. 내가 돈이 좀 들어왔다 그러면 돈 좀 달라고, 날 좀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만 많지 정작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주변에 아무도 없다.
음. 음. 음.
안 도와줄 수도 없고 또 이분들이 정이 많다 보니까 누가 좀 힘들다 그러면 마음을 굳게 먹었다가도 아휴 그래도 내가 나밖에 없겠지 도와줄 사람이, 이래서 오히려 희생하시는 분들, 그래서 참 불쌍하다, 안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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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소띠분들 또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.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좀 어떠한 변화들이 찾아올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하반기부터는 부탁드리고 싶은 건 마음을 조금 강하게 드셔갖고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을 내가 움켜쥐고 계신다면 경제적으로는 많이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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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반기부터는. 근데 또 정에 이끌려서 마음이 약해지셔서 내 주머니 있는 돈을 좀 푸신다면 안 되시겠죠?
음. 음.
그러니까 좀 독하게 마음 먹으시고 이번에는 그냥 마음적으로만 도움을 주시는 게 경, 금전적이 아닌 그냥 말 한마디라도 위로를 해주시는 걸로 하시면 올해는, 올해 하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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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우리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운세 좀 괜찮다 말씀해 주셨잖아요.
네. 네.
이제부터는 조금 남을 위한 삶보다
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사시는 게 제일 낫죠.
아.
그래야만 내 주머니에, 그러니까 내 통장에 돈이 조금 조금씩 쌓이면 보람도 느끼잖아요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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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그 전까지는 그런 게 없으셨으니까 이제 진짜 독하게 마음을 먹으시고 희생은 이제 그만 하시고 나 자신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신다면 참 보람, 보람 있는 삶을 사시게 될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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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이제부터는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게 또 중요할 것 같고, 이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를 위한 삶을 사시고 이제는 그만 희생하시는 삶을 사신다면 앞으로는 꼭 좋은 일만 있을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
음. 음. 음.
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